안녕하세요, 아스리입니다. 또다시 일 년의 마지막 달이 다가왔습니다. 그 말은 곧 연금저축을 통해 세액공제로 돌려받을 수 있는 기한이 한 달도 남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작년 연말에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었는데 올해에는 벌써 구독자 삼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저도 직장에 다니면서 이리저리 일에 치이다 보니 컨텐츠를 많이 올리지 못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처음 ETF 투자를 하면서 가장 당황스러웠던 것이 ETF 상품 중에 어떤 이티에프가 가장 나은지 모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내용을 중국 지수, 그리고 원자재, 미국 지수, 채권 원자재 금 편으로 시리즈로 제작을 해봤는데 이 영상들이 많은 분들께 관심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최신화된 미국 지수 이티에프의 운용보수와 수익률을 통해서 어떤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지를 알려드리고 올해 상장한 삼성자산운용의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티알 그리고 미국 나스닥 백 티알 상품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운용보수와 그리고 실제 운용보수가 다르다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실제 운용보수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지수별로 연금저축에서 매수 가능한 상품을 정리해봤습니다. 이 표의 운용보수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 운용보수인 티이알을 반영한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에스앤피 오백을 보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이 H가 붙어있는 환헤지 ETF 삼 종과 그리고 환노출 상품 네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에 영향을 받는지 그리고 또 안 받는지에 따라 나눠지게 되는데 환율의 변화로 초과 수익을 얻고 싶으신 분들은 이 두 개를 잘 이용하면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오른쪽 상단의 링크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원달러 환율이 천백팔십 원 선에 있기 때문에 저는 에스앤피 오백 지금 환헤지 상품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환헤지 이티에프에서 운용 규모가 가장 컸던 건 타이거 이티에프였지만 운용 보수가 가장 낮은 것은 삼성자산운용의 코덱스, 그리고 수익이 가장 좋았던 것은 아리랑 이티에프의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였습니다. 아리랑 이티에프가 수익률이 좋기는 했지만 일, 이 퍼센트 정도의 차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일, 이 퍼센트 정도의 차이는 괴리율의 범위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삼성자산운용의 코덱스 이티에프를 추천을 드리는데 타이거 이티에프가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타이거 이티에프도 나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환노출 ETF 부분에서는 역시 타이거 이티에프가 규모가 압도적으로 많고 그리고 운용보수는 코덱스가 제일 낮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수익률은 한국투자자산운용의 킨덱스 이티에프가 가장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환노출 상품 역시 수익률은 괴리율 이내 범위에서 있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삼성자산운용에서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티알 상품을 올해 출시를 했는데 운용보수가 매우 낮습니다. 그런데 아직 일 년이 안 된 상품이다 보니까 확실하게 운용보수가 다 체크가 되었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저는 에스앤피 오백 환노출 부분에서는 타이거 이티에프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티알 이티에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티알 이티에프와 그리고 피알 ETF 이제 두 종류로 나눠집니다. 여기 티알이라고 써있는 것 외에는 전부 피알 이티에프인데 피알 이티에프는 분배금을 투자자에게 이제 매 분기 단위로 직접 분배를 해주는 방식이고, 삼성자산운용에서 나온 티알 ETF 같은 경우에는 투자자에게 분배금을 따로 지급하지 않고 바로 재투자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익률이 피알 이티에프에 비해서 좀 더 높게 나오는 편이 되겠습니다. 연금저축 안에서는 어차피 분배금에 대해서도 세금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분배금을 받고 안 받고는 약간 취향의 영역이 될 것 같습니다. 피알 이티에프를 통해서 분배금을 받아서 다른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거나 자기가 직접 하겠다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티알 이티에프를 통해서 아니 나는 그런 거 다 귀찮아, 그냥 분배금도 알아서 재투자를 해줘 이렇게 하거나, 이건 취향의 영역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반 계좌에서는 분배금에 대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이 붙기 때문에 일반 계좌에서는 무조건 티알 이티에프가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률을 보면서 느끼셨겠지만 환헤지 이티에프와 지금 환노출 이티에프의 지금 수익률 차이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했는데 육 개월에 한 육 퍼센트 정도 차이를 보이고 있고, 실제로 환율도 육 개월 전에 비해서 지금 약 육 퍼센트 정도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환율을 이용한 초과 수익을 내는 방법에서 원달러 환율의 평균은 천백삼십 원인데 여기 고점 천이백 원 그리고 저점 천백 원 이 사이에서 원달러 환율은 계속 변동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때문에 이 천이백 원 아래에서는 환노출 상품을 사고 이 천팔십 원 이상 그리고 천이백 원 정도에 가까워져 오면은 여기서는 환헤지 상품을 매수를 해서 다시 천백 원 밑으로 떨어지면은 환헤지 상품을 팔고 다시 환노출 상품을 매수하는 방법으로 이티에프를 운용하시면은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환노출 상품이 수익률이 더 좋아, 그러니까 나는 환헤지 상품을 팔고 환노출 상품을 살 거야, 이런 게 아니라 지금은 환율이 떨어지는 것을 방어하기 위해 환헤지 이티에프를 보유해야 되는 기간입니다. 이 점 꼭 주의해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스닥 백 보시겠습니다. 나스닥 백에서는 환헤지 상품이 코덱스 상품 하나밖에 없고 규모는 팔백구십칠억, 운용보수는 영 점 오오 퍼센트로 다소 높습니다. 그리고 수익률은 육 개월에 십이 점 칠팔 퍼센트, 일 년에 이십칠 점 삼삼 퍼센트. 환노출 상품은 네 가지가 있는데 역시 티알 상품이 가장 수수료가 낮고 그 다음에 수익률도 준수합니다. 그리고 운용 규모를 보면은 타이거가 일조 사천구백오십오억. 저 숫자를 잘못 셌는 줄 알았어요, 처음에. 이게 일 년 전만 해도 몇 천억 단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일조 원이 넘는 금액, 거의 좀 있으면 이조도 넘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저 우리나라 이티에프에 일조가 넘는 이티에프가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역시 이 상품 모두 십구 퍼센트대 육 개월 수익률과 삼십팔 퍼센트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헤지를 한다면은 코덱스 상품 하나밖에 없고, 그리고 환노출 상품을 한다면은 무조건 타이거 이티에프가 가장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다우존스 삼십 지수를 추종하는 미국 다우존스 삼십, 운용 규모는 칠백억대고 운용 보수가 영 점 사이 퍼센트, 그리고 육 개월 수익률 그리고 일 년 수익률 모두 환노출인데도 불구하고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에 비해서 한참 낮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형주 이천 개를 모아놓은 러셀 이천 지수가 이제 수익률이 마이너스 육 점 오팔 퍼센트, 그리고 일 년 수익률도 십이 퍼센트대로 매우 저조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이티에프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다우존스 리츠인데, 어, 운용 규모가 아직 좀 작기는 한데 좀 수익률이 괜찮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아직 투자를 리츠에는 연금저축에는 안 하고 있는데 이 리츠 이티에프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서 제가 영상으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군다나 이 이티에프들은 환헤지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일 년 수익률이 이렇게 높게 나온 거를 보면은 수익률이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국 빅테크에 투자를 하는 미국 팡플러스가 있는데 운용 규모 사천칠백억이고 지금 수익률이 매우 저조한 편입니다. 환노출 상품임에도 지금 에스앤피 오백에 대해서도 지금 한참 낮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 이게 올해 초나 작년 시월쯤에 이 팡플러스를 추천한다는 글들이 정말 넘쳐났었는데 유튜브에도 그렇고 요새 조용했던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 채널에서도 이 팡플러스가 가장 좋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그때도 저는 이제 이렇게 갑작스럽게 오른 주식은 평균 회귀 현상을 일으킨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은 일 년으로 봐도 저조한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운용보수도 많이 받아가기 때문에 이 팡플러스에 처음부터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모르겠지만 이 팡플러스가 좋다는 얘기를 듣고 이제 고점에 사신 분들은 조금 가슴이 좀 아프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됩니다. 저는 지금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하나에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환헤지 상품 이거 하나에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팡플러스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평균 회귀 현상, 그리고 섹터에 너무 대형주, 우량주, 그리고 기술주라는 그 좁은 섹터에 있기 때문에 섹터에 대한 이티에프는 많은 신경을 써야 되고 타이밍에 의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어렵지 않나. 그리고 이 팡플러스라는 그 이제 페이스북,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인데 이게 에스앤피 오백에 안 들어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투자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중으로 투자를 하게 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할 필요성에 대해서도 못 느꼈고, 나스닥 백도 같은 이유에서 투자를 안 하고 있었는데 에스앤피 오백 대비 고평가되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지금 차츰 에스앤피 오백이 올라오면서 나스닥 백도 투자할 만한 매력이 어느 정도 있어 보입니다. 제가 이거는 좀 더 분석을 해서 나스닥 백에 투자를 할 만한 상황이 있는가에 대해서는 좀 더 알아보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는 지수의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삼십 종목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 편협, 편협하다는 말을 쓸 수 있을 정도로 미국 대표 지수임에도 이 종목이 왜 들어있는지, 그리고 왜 그 종목은 왜 없는지 이런 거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에 대해서 더 많은 비중으로 투자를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다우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이 아니라 단순히 한 주당 가격이 높은 종목이 더 비중이 높게 책정이 되기 때문에 이런 지수 운용 방식에도 문제가 있어서 이 다우에 투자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다고, 그리고 이런 지수가 왜 미국 대표 지수인지도 의문이 듭니다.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켄 피셔를 비롯한 여러 투자 구루들이 이렇게 얘기한 책에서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러셀 이천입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이 에스앤피 오백 대비해서 러셀 이천이 더 수익률이 더 높습니다. 그런데 그 특정 기간의 수익률이 너무 비상식적일 정도로 높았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이 발생을 했던 거지, 그 특정 기간만 제외하고 본다면은 에스앤피 오백이 좀 더 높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에스앤피 오백으로 대표되는 대형주가 올라온 다음에 그 다음에 따라서 소형주가 오르기 때문에 대형주가 명확하게 올랐고 소형주가 아직 오르기 전이다라는 그 타이밍을 재야 되기 때문에 이 방법도 초보분들에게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저도 러셀 이천을 그 타이밍에 잘 들어가서 투자에 성공을 했었던 적이 있는데 그 타이밍을 다시 맞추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마음 편하게 에스앤피 오백을 투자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팡플러스가 현재 어떻게 되어 있는지만 생각을 하셔도, 그리고 연금저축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주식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주식은 올랐을 때 사는 것이 아니라 떨어졌을 때 사는 것이다. 그렇지 못했을 때는 에스앤피 오백으로 대표되는 시장을 사는 것이 가장 현명한 것이다. 라는 말이 정확하게 들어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펀드의 실제 비용에 대해서, 이티에프의 실제 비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를 들어 미래에셋 자산운용에 어, 에스앤피 오백이니까 오백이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해외로 두고 검색을 누르면은 이렇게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이티에프가 여기 떠 있는데, 이거 읽어보시면은 투자신탁 에스엠 미래에셋 타이거 에스앤피 선물증권, 이건 인버스고 레버리지 요 두 번째 건데, 보시면은 설정일이 이천십일 년, 그 다음에 보수가 이렇게 다 더해져서 여기 영 점 삼육, 요게 진짜 이 이티에프가 이티에프에서 발생하고 있는 운용 보수 합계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홈페이지에 보면은 이 기타 비용 안 써있죠. 그리고 투자 설명서에도 운용 보수가 늦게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게 가장 우리가 쉽게 알 수 있고 빨리 알 수 있는 운용 보수 체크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는 아스리였습니다.